마지막 공연을 마쳤습니다. 지금 저희가 4월 1일부터 맞죠? 네, 4월 오늘 24일까지 중간에 이제 역병이 한번 휘몰아쳐가지고 제가 잠깐 공연을 멈췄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또 오랫동안 여러분들 볼 수 있게 돼서 더 행복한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막공이니까 또 배우들 간단한 소감 좀 들어볼까 해요. 누구부터 할까요? 하고 싶은 사람 있나요?
제가
오! 찬욱 배우님.
<laughs> 먼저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위해 헌신해 주신 연출님, 그리고 음악 감독님, 안무쌤, 그리고 저희 모든 선배님들 많이 애써주시고 이끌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온 맘 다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자, 다음.
네, 제가 하겠습니다.
네네.
뭔가 규칙이 있는 것 같죠, 여러분? <laughs> 유일하게 작품의 희소성 있게 1인 2역을 연기할 수 있는 영광을 가졌는데, 위대한 유산을 하면서 많이 배웠고 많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위대한 유산이라는 책이 사실 집에서 제 라면 받침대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은데, 그 책도 어떻게 이렇게 인연이 돼서 한번 꺼내서 다시 읽어보게 되고, 그리고 그 전에 요즘은 이런 걸 자기 입으로 얘기를 해야 되더라고요. 여기 더블 캐스팅이신 배우들한테 죄송하지만 관객 여러분들께 감히 부탁을 드리자면, 여기 있는 21회 동안 원캐스트로서 저를 비롯해서 원캐스트로서 무대를 21회 동안 지킨 저희 원캐스트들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2011년도인가 어디에서 초연 작품에 참여를 할 때 그 선배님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다. 어쨌든 좋은 자양분이 생겨서 관객분들에게 선보이고 이것이 많은 사랑을 먹고 자라서 다시 선보여지고 다시 칭찬이든 꾸지람이든 듣고 이렇게 자라나야, 어쨌든 저는 이걸 생각하는 게 위대한 유산이라는 건 요즘 시대에 굉장히 필요한 어른들을 위한 동화 같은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좋은 작업이 거쳐서 더 좋은 배우들 중에 저도 섞여 있으면 참 좋겠지만 <laughs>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공연을 관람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엔 전가요?
네, 본인들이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규칙이 정해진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위대한 유산에서 제거스 역할을 맡은 배우 이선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공연을 보러 와주시고 봐주셔서 정말 수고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뒤에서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들 공연을 무사히 잘 올릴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전 모든 스태프들 이렇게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공연을 같이 좋은 공연을 우리 으쌰으쌰 해서 연습해서 좋은 공연 올려주신 우리 배우분들 정말로 감사하고 즐겁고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마무리하는데요. 공연이 조금 이제 앞으로도 더 이 공연이 좀 이렇게 발전돼서 <laughs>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길 제 개인적으로는 간절한 소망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실 거라고 믿고
아니, 멀리서 저러셔가지고, 네, 귀여운, 네.
네.
저희 그 배우들, 상주하는 배우들이 팬이 많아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저 오늘 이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저는 가저리 부인 역할의 윤데보라입니다. 여러분, 오늘로써 이렇게 첫 여정의 마지막 페이지를 덮게 됐는데요. 뒤에서 애써주신 저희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멋진 연주 들려주신 세션분들, 그리고 사랑이 넘치는 저희 배우 언니, 오빠, 동생들, 이렇게 저한테는 정말 위대한 유산으로 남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주신 소중한 관객분들이 저에겐 정말 위대한 유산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서도 위대한 유산이 넘치는 삶이 계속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레그리치 역의 왕하성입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이 시기에 이렇게 자리를 해주시고 와서 이렇게 같이 박수 쳐주시면서 저희한테 힘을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 멋지고 훌륭하신 배우님들과 그리고 연출님, 음악감독님, 안무 감독님, 그리고 저희 무대 뒤에 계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연주자님 모두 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감사히 공연 마무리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공연 기간은 짧았지만 저희들한테 또 뭔가 이렇게 저희들이 채우지 못한 어떤 부분들을 그 어떤 무엇인가가 또 채워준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고전에서 오는 그 원작에서 오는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다 공감하시겠죠? 예. 공부가 많이 됐고, 예. 나이 40이 넘었지만 다시 <laughs> 고전을 좀 읽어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전 책을 좀 많이 읽습니다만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좋으신 훌륭한 배우들 만나서 너무 행복했고, 그다음에 이영규 대표님 파파 프로덕션을 비롯한 파파 식구분들과 또 모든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조만간에 또 빠른 시일 안에 이 작품이 다시 무대에 올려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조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해비섬 정명은입니다. <laughs> 어, <laughs> 진짜 많이 부족했는데 해비섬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정말 감사했고요. 그리고 제 옆에서 늘 <laughs> 밤낮으로 같이 고민해줬던 여기 자리에는 없지만 더블 캐스팅 김하선, 제가 사랑하는 언니가 있어요. 언니와 함께 정말 해비섬을 나누면서 너무 힘든 시간도 많았고 행복하기도 했고, 이 여자가 왜 이럴까 도대체 이 아픔을, 이 사랑에 대한 아픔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고민을 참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제 스스로는 정말 많이 부족했다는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파파 프로덕션, 연출님을 비롯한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했고 배우들 <laughs> 너무 사랑하고 진짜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늘 힘내시고 행복하시길 빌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텔라를 맡았던 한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연이 끝났는데 우선 저는 너무 멋진 배우분들과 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영광이었어요. 그리고 위대한 유산을 만난 게 저한테 개인적으로 되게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연습하면서 그리고 무대 위에서 분장실에서도 정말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작품을 위해서 <laughs> 작품을 위해서 애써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핍 역할을 맡았던 정동화입니다. 이렇게 아직까지도 이렇게 힘든 시국에 이렇게 또 극장에 와주셔서 저희 위대한 유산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한 분 한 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저희 작품이 이 극장에 올려졌지만 사실 보시는 바와 같이 좀 되게 그랜드한 작품이에요. 그래서 상주하는 스태프분들이나 저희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정말 수고가 많으시고 뒤에서는 좀 많이 난리가 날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작품을 위해서 애써주고 계셨어요. 네. 우선 정말 이런 이 고전 작품을 또 요즘 시대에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또 이 귀한 작품을 또 선택해 주신 앞서서 말씀해 주셨지만 파파 프로덕션의 이영희 대표님, 또 박상희 본부장님, 기음은 은하 부장님께 그리고 또 파파 식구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오랜만에 만난 또 성종환 연출님, 너무나 행복했고 감사했고 최인숙 안무 선생님 너무나 멋진 움직임, 제가 왈츠 연습 많이 봐주셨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어요. 네. 연습 때부터 항상 좋은 움직임 만들어주신 우리 인숙쌤 감사드리고요. 또 희경 작가님 그리고 유진 작곡가님 좋은 글과 음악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상주하는 스태프분들 저기 콘솔에 우리 나영 감독님, 고맙고 우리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대팀의 서연이, 그리고 혜경이 너무 고맙고 저희 분장 꽃단장을 해주는 우리 지연이 그리고 승진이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중간중간에 퀵 체인지가 많아가지고 분장이 많은데 늘 수고 많이 해주셔서 고맙고 그리고 은혜, 우리 의상팀의 은혜 고맙고 우리 컴퍼니 매니저 은혜 너무 고맙고 <laughs> 그리고 또 누가 있지? 조이 배우님, 조이 배우님은 어저께 막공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저희 작품이 음악이 보신 바와 같이 들으실 때 어떨지 모르겠지만 음악이 처음에 배우는 입장에서 되게 어려웠어요. 예, 되게 음악이 너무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 음악을 이렇게 구현하기 어려웠는데 그 음악을 정말 세밀하게 다 도와주고 지도해 주신 우리 이병화 음악 감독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지혜 조감독도 고맙고 다은 조감독님도 고맙고 소윤 조연출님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밑에 저희가 5인조 오케스트라입니다. 여러분들이 밑에 안 보여서 좀 아쉽지만 여기 피트가 있어요. 여기서 5분들이 하고 있는데 건반에 다은 씨가 해주고 있고, 그리고 또 퍼커션에 준성님, 그리고 바이올린에 고은님, 첼로에 다혜님, 그리고 콘트라베이스에 중성님까지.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나 제가 빼먹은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개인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게요. 말이 길었지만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위대한 유산이 다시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다시 올라가게 될 때 여러분들 잊지 말고 찾아주셨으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이 작품을 하면서 많이 배웠고요. 행복했고 함께하는 배우들 너무 보석 같은 배우들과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돌아가시는 발걸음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